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쁘허입니다. 이번에 그려본 그림은 추석 연휴 특집 그림을 그려서 올리게 되었어요. 일단 여러분들 추석 되면 식구분들이랑 어순도순 모여서 맛있는 것도 먹고 재밌는 이야기도 할 테고 어떻게 지내냐고 안부도 물으면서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지내겠죠? <laughs> 오랜만에 만나는 식구분들끼리 즐거운 시간 많이 많이 보내시고요. 추석 잘 보내시고, 친척 동생분들? 언니 오빠 아니면 누나 형 같이 재미난 이야기 <laughs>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<laughs> 그러시길 바래요. 자, 아무튼 여러분들 추석 잘 보내시고요. 저도 추석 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영상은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재밌게 시청해주시고요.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럼 모두 안녕!